안녕하십니까. 국민과 함께 매력있는 옐로우시티 장성 구현을 위해 함께 노력하시는 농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농정 분야 달라지는 시책을 안내하게 된 농업기술센터 농업정책팀장 김영중입니다. 이천이십 년 초반부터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과 여름철 집중호우, 세 번의 태풍, 그리고 최근 폭설과 한파로 인해 우리 농촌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장성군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농민 여러분께서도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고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농정 분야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 주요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농어민 공익수당 수혜 대상자 확대입니다. 농어민 공익수당은 농업경영체 경영주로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부터 계속하여 장성군에 거주하면서 농업에 종사한 농어민에게 지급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까지는 세대원의 직업에 따라 신청 제한이 있었으나 올해는 세대원 직업에 관계없이 실제 농업에 종사하는 농어민에게 지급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농업인 월급제 지원사업 확대입니다. 월 지급액으로 지급되던 범위가 최소 이십만 원에서 최고 이백만 원이었던 사항이 최대 월 이백오십만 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다음은 농어촌진흥기금 융자사업 상환기간 연장입니다. 운영자금은 이 년 거치 삼 년 균분상환, 시설자금은 이 년 거치 오 년 균분상환으로 연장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시범사업 확대입니다. 이 사업은 미래세대 건강과 친환경 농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임산부를 대상으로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 년에는 월 일, 이 회 공급하였으나 올해부터 월 사 회로 확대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논벼 재배 농가 왕우렁이 구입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원 비율이 일반 답은 보조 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하향 변경되었으며 친환경 답은 변경 없이 그대로 구십 퍼센트 보조 지원됩니다. 다음은 다목적 소형 농기계 지원은 지원 가능한 농기계의 단가 기준이 최소 금액이 칠십만 원 이상에서 삼십만 원 이상으로 낮춰주며 보조금 지원 한도는 최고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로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다음은 친환경 농산물 인증 지원 변경사항입니다. 친환경 농산물 인증에 필요한 여섯 개 항목 중 네 개 항목으로 지원 내용이 변경되었으며 보조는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자부담이 이십 퍼센트로 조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유기질 비료 지원 사업입니다. 자연순환 농업으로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지원되고 있으며 우리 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관내 제조 퇴비에 한하여 가축분 퇴비 일 등급 기준 칠백 원 추가 지원됩니다. 다음은 친환경 농산물 잔류농약 검사 및 관리 강화를 위해 친환경 농산물 안전성을 위한 검사로 잔류농약 제한농도 이상 발견 시 행정처분 농가 업체에 대해서는 보조사업 제한 등 제재가 강화됩니다. 끝으로 맹견 소유자 맹견 책임보험 가입 의무화입니다. 도사견, 로트와일러 이런 맹견 및 맹견과 피가 섞인 믹스견에 해당하며 이와 같은 개를 소유하신 분은 맹견 책임보험에 가입하여 자신이 소유한 개로부터 타인의 생명과 신체 및 재산상 피해 보상이 가능하도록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달라지는 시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흰 소의 기운이 가득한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금년 계획된 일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한 해 되시고 장성의 새 역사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소망드리며 건강과 가정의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